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특별 사면됐어요. 근데 특별 사면이 뭐죠? 특정인을 정해서 형 집행을 면제해주거나 자격을 회복시켜주는 거예요. 취업 제한이 있던 이재용 부회장도 앞으로는 정상적인 경영 활동을 할 수 있게 됐죠. 이 특별 사면은 누가 하는 거냐? 대통령이 합니다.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 고유 권한이에요. 국민 여론이나 여러 상황들을 고려해서 특별사면 대상을 최종적으로 결정하죠. 전직 대통령들이나 정치인, 기업인들 사면됐던 게 다 특별사면이에요. 그럼 이걸 왜 하냐? 헌법재판소는 특별사면이 사회를 통합하고 갈등을 해소하는 기능을 한다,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근데 문제는 형평성 논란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죠. 대통령 뜻에 따라 사면 대상을 정하다 보니까 특정 권력층에 대한 특혜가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비판이 나옵니다. 미국은 유죄 선고를 받고 오 년이 지나야 사면 신청을 할 수 있대요. 근데 우린 이런 제한이 없어요. 그래서 최소한의 견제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, 이런 의견도 많죠. 특별사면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